에베소서 4장 20절부터 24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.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.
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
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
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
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. 아멘. 할렐루야. 반갑습니다. 지난 밤중에 평안하셨습니까? 우리는 아침이 되면은 이제 가장 먼저 이제 씻고, 그렇죠? 그리고 이제 옷을 갈아입습니다. 특별히 이제 오늘 만나는 사람을 또 그 대상을 따라서 또 옷을 좀 갖춰 입을 때도 있고, 또 오늘은 좀 편한 차림이 또 가능하다면 또 편한 차림을 옷을 입기도 합니다. 오늘 20절 말씀 보면은 아주 독특한 표현이 나오는데요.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, 이렇게 말씀합니다. 예. 그래서 오늘 이제 뭐 옷을 입으라, 뭐 옷을 벗으라, 이런 말씀이 이제 옛사람을 벗으라, 새 사람을 입으라, 이 말씀을 하고 있는데, 사실은 그 말씀의 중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줍니다. 그래서 20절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배우지 아니하였느냐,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냐, 이렇게 그리스도를 배운다, 이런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근데 사실은 이 말씀이 이제 문법적으로는 좀 어색한 표현이기도 합니다. 우리는 뭐 역사를 배운다, 그쵸? 수학을 배운다. 근데 어떤 특정 사람을 두고는 그 사람을 배운다, 이런 표현을 좀 사용하십니까? 예, 뭐 그런 표현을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, 근데 오늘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바는 그리스도를 배운다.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어떤 일을 하셨고 또 그분께서 어떤 생애를 보내셨으며 그분이 하신 말씀을 배운다, 이런 표현이라기보다는 이 그리스도 그 자체를, 그분의 인격과 그분의 성품 그 자체를 배운다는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이 앤드류 링컨 이 주석가는 이 표현은 이 기독교 공동체 안에서 사용했던 아주 독특한 표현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. 그래서 이런 표현을 당시 뭐 헬라 문화 속에서 사용하는 그런 부류가 없었다고, 오직 기독교 공동체 안에서만 그리스도를 배운다, 이런 표현을 사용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뭐 교회라고 해서 이제 가르칠 교를 쓰면서 이제 가르치는 모임 이란 표현을 쓰고 있지만, 우리가 단순히 이것을 어떤 하나의 도덕적인 지식이나 또 윤리적인 어떤 지식 혹은 뭐 교리 이것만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를 배운다 라는 것을 우리가 한 번 더 인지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예수님을 우리가 믿는다는 것, 그것은 곧 살아계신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면서 그분이라면은 과연 어떻게 행동하셨을까? 또 그분이라면은 어떻게 말하셨을까? 이런 것을 고민하면서 그것을 배우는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말씀을 듣고 또 듣는 중에 또 배우는 지식들이 많이 있습니다. 하지만 오늘 말씀에 집중하면서 한 번 더 그리스도를 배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예수님을 제대로 배운 사람에게는 반드시 일어나야 할 변화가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옷을 갈아입는다는 것입니다. 옷을 갈아입는다. 예. 바울은 이것을 22절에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, 옛사람을 벗어버리고, 그리고 24절에서 새 사람을 입으라 이렇게 명령하면서 요약해 줍니다. 그래서 22절 보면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. 이제 제가 뭐 이제 성경 연구, 이제 성경을 이제 어떻게 보고 연구하는지를 이제 가르치는 사역을 오랫동안 해왔는데, 이 성경 안에서 명령형으로 나온 말씀들이 있습니다. 특히 이제 바울 서신, 이제 서신서 같은 경우는 이제 명령형으로 된 그 표현들이 있습니다. 뭐 직설법, 명령법 이렇게 구분하기도 하는데, 이 명령법이 나온다면 그것은 강조입니다. 중요하다는 겁니다. 이 말씀을 아주 깊이 우리가 받아야 한다. 그런 신호로 받아들이면 됩니다. 근데 여기서 말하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. 명령형이에요. 명령. 아주 중요한 말씀. 그래서 여기는 밑줄을 치는 거예요. 밑줄을 딱 벗어버리라. 근데 여기서 벗어버리라는 것을 얘기할 때 옛사람을 벗어버리라고 말씀합니다. 우리가 옷을 입고 벗고 하는데, 아니 어떻게 사람을 입고 벗고 할 수가 있습니까? 네. 근데 이 표현이 아주 독특한 표현입니다. 이 초기 기독교에서는 세례를 받을 때 입고 있었던 더러운 옷을 완전히 폐기 처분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내가 새로 세례를 받음으로 이제 새 사람이 되었는데 그 하나의 세레모니, 그 상징적인 의미로 내가 입었던 옷을 폐기 처분한 거예요. 난 이제 옛사람을 벗어 던졌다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. 또한 주목할 단어가 있는데 이것은 바로 유혹의 욕심입니다. 유혹의 욕심. 이 유혹의 욕심을 좀 원어적으로 좀 보인다면 이 속이는 욕망이라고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속이는 욕망. 그래서 앞서 얘기했던 그 프랭크 틸만 그 주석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죄된 욕망은 우리에게 사기를 친다, 이렇게 표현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. 이 욕망이라는 것이 그 악한 그 욕망이 우리를 속인다는 겁니다. 사기친다는 겁니다. 계속 속삭이는 겁니다. 우리의 욕망은 마치 살아있는 인격처럼 우리를 찾아와서 사기를 칩니다. 야, 한 번만 눈 감아봐.
한번 눈 딱 감아봐. 괜찮아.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게 사는 거야. 너도 그렇게 사면 돼. 타협하면 돼. 적당히 눈 감으면 돼. 괜찮아. 다 그러고 살잖아. 이게 바로 속이는 욕망이라는 것입니다. 유혹이죠, 유혹. 근데 성경은 단언합니다. 거짓말이다. 속지 말아야 한다. 그 욕심을 따라가면 결국은 썩어져가는 상태, 즉 생선이 부패하면은 악취가 풍기듯이 또 벌레가 꼬이듯이 우리의 영혼이 그렇게 악취를 풍기면서 멸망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옛 습관과 어떤 나의 그 욕망에 굴복하는 그 습관들을 끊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 욕망이 주는 달콤함이 있기 때문입니다. 달콤함. 우리는 그래요. 명품 걸치고 살면은 뭐라도 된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또 좋은 집에서 살면은 내가 그래도 좀 나름 성공했구나, 그런 착각에 빠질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세상의 기준인 거죠. 이 세상의 기준을 따라서 자꾸만 하나 둘씩 걸치다 보면은 마치 그것이 내가 성공한 사람인 것처럼 착각을 갖게 만든다는 것입니다. 하지만 성경은 오늘 단호합니다. 과감히 벗어버리라는 것입니다. 옛사람, 즉 세상의 기준과 관점을 가지고 있는 모든 생각, 그 옛된 구습에서 벗어던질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요구하는 것이죠. 새 옷을 입으라. 의와 진리의 새 옷을 입으라. 그렇죠. 옛 옷을 벗었으면 새로운 것을 입어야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24절 말씀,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. 새 사람. 그건 뭐 단순히 옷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죠. 바로 지으심을 받은, 즉 창조 때의 하나님의 형상의 그 옷을 입을 것을 요구하는 것입니다. 흥미로운 대조가 있습니다. 아까 옛사람은 유혹의 욕심을 따른다고 했습니다. 반면에 새 사람은 진리의 거룩함을 따릅니다. 이게 차이죠. 유혹과 진리. 여러분들은 무엇을 따르고 계십니까? 이 세상이 주는 유혹을 따르십니까? 아니면은 진리를 따르고 계십니까? 그래서 우리 모두 신자의 표징이 있다면은 그것은 바로 우리는 진리를 따른다는 것이에요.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몸에서 성령께서 반응하세요. 그 말씀을 의와 진리로 듣고 받도록 하시는 것이죠. 하지만 내 안에 성령이 계시지 않는다면은 우리는 수많은 유혹 속에서 분별하지 못하고 그 구습을 쫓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된 진리가 되신 그리스도의 말씀, 그것으로 옷을 입어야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또 기도하고 또 말씀을 들으면서, 특별히 이제 이번 주부터 구역 모임이 시작하는데 그 구역 모임 가운데 이 진리의 새 옷을 입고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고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성품으로 섬기고 사랑하고 겸손과 온유로 우리는 행동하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. 마치 이 군인이 딱 군복을 입을 때 그때 군인의 마음가짐이 어떻겠습니까? 그래, 딱 군인으로서의 그 정체성을 분명히 갖게 되는 것이죠. 저도 그래서 지내다 보니까 이 날씨가 변덕스럽고 해서 때로는 어떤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. 바틱을 입으면은 그 목사님 그 땀도 안 나고 그 통풍도 잘 되고 참 좋습니다. 말씀하세요. 그래서 한 성도님께서 이제 제가 설교하면서 막 땀을 흘리는 그 모습을 보시고 이제 안타까우셨나 봐요. 그래서 참 이렇게 옷을 이렇게 양복을 참 이렇게 벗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. 근데 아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제가 이곳에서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는 그 중에는 저는 바틱은 입지 않을 것 같아요. 아무리 더워도 땀이 흘러도 저는 바틱을 입지 않을 겁니다. 왜냐하면 제겐 정체성이 있기 때문에. 제 사역의 대상은 한인들이라는 정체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바틱을 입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양복, 좀 구겨졌지만 그래도 양복을 입고 또 말씀을 전하고. 예. 물론 제가 현지인들을 대상으로 사역한다면 바틱을 입어야겠죠. 하지만 제게는 정체성이 있는 거예요. 비록 덥지만 이 옷을 입으면서 그래 나는 오늘 이 땅의 반둥교회 이 성도님들을 섬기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다. 또 이 한인 교민들을 위해서 나는 존재한다. 라는 정체성을 옷을 입고 오늘도 사역을 하는 것이죠. 마찬가지 우리들의 모든 몸가짐과 마음가짐이 이와 같이 나는 오늘 이 반둥 땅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새 사람, 즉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오늘 살아가는 하나님의 대사, 예수 그리스도의 대사란 그런 사명감, 이것을 보이지는 않지만 내 안에 의와 진리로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옷을 입고 그리스도의 성품을 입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 반둥 땅에서의 삶을 봅시다. 이민 생활의 그 불안함, 그것 때문에 어쩌면 우리는 옛사람의 옷을 다시 주워 입으려는 그런 유혹에 빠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. 다들 그런데 적당히 타협하는 그 습관. 근데 그런 것은 결국은 다 썩어져 없어질 낡은 옷입니다. 아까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. 미련 주시지 마시길 바랍니다. 그것은 우리를 속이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 한번 돌아가셔서 이제 출근 준비를 하실 텐데 한번 딱 이렇게 한번 선포해 주십시오. 나는 오늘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다. 나는 오늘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하루를 보낸다. 내 안에 계신 진리의 성령께서 나와 함께 동행하심으로 나는 그분의 부르신 뜻대로 오늘 새 사람으로 살아간다. 이와 같이 무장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말씀 맺겠습니다. 세상의 유혹은 계속 바뀝니다. 네. 옷 스타일도 맨날 바뀌지 않습니까? 뭐가 유행이고 뭐가 유행이고 뭐가 유행이고. 근데 그거 다 쫓아가면은 가랑이 찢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, 세상은 그래요. 계속 변화됩니다. 진리가 아니기 때문인 것이죠. 모든 것이 다 상대적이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다 허무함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.
그래서 우리는 분명히 딱 결단해야 돼요. 우리는 오직 진리로 옷을 입고 무장한 채 옛 성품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라는 새로운 성품과 그 옷을 단정하게 입고 모두 만나는 사람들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전해질 수 있기를, 그리스도의 편지로서 그 사명을 이룰 수 있기를, 오늘 하루도 각자 있는 놓여진 그 상황과 직장과 일터와 가정과 모든 범사 가운데에 그리스도로 새 사람을 입고 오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